나는 그것만 기다리는 사람이야 지금. 내가 먼저 건드리지 않을 뿐이지. 나는 공격적인 사람이 아니야. 뭔 말인지 알지?
아니 이사 아니 난 그러니까 누나 내 말은 이 사실을 그 대종이 형이 알, 난 대종이 형 등에 칼 꽂기가 싫다고.
너에 대해 알 수가 없어. 그냥 칼 꼽는 게 뭔 상관인데. 걔가 나의 살면서 칼을 꼽았었는데. 내가 병신이니까 참고 참아준 거지. 어? 방송에 이용할까 봐 하고 그거지.
아니 아 이거는 이거는 내 내 문 내
아, 됐고. 너는 맨날 똑같은 얘기하고 애가 사고방식이 갇혀가지고 됐고. 그렇고. 너 그래서 뭐야, 일 안 해? 자원이?
아 그 지금 몰라 지금 그냥 나 나중에 할 거야.
집안에만 있으면은 응.
나중에 내가 그냥 배달을 하든가 할 거야. 어.
그러니까 아니, 내 말은 뭐냐면은 네가 일을 하든 안 해든 네가 알아서 하시겠지. 너가 집안에만 있으니까 망상이 생긴 것 같아서 물어보는 거지.
아니 그냥 아 나 아 어 어 어 아니 아직 안 갔는데.
너 그리고 병원 다녔니? 병원 다녀? 약, 약 안 먹잖아. 그러니까 너가 이상해지는 거야. 이거는 하나의 케이스고 너는 너 자신을 괴롭혀.
아 아니, 누나 내 얘기 내, 내 얘기 들어봐봐. 아, 이거는 오해하지 말고 들어. 어? 아 그래도
너는 나 계속 반복을 해. 너, 너 이상한 사람 같아.
아 그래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면서 뭐 똑같은 말만.
이거 그래도 대, 대종이 형이 나한테는 그래도 잘해줬잖아.
너 이혼한 거지 뭘 잘해줘.
아 아무튼 아, 아무튼 어쨌든 간에
막말, 막말하는 너도 착한 애 코스프레 하지 마.
아 나 지금 착한 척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있는 그대로 내 마음을 얘기하는 건데.
아니, 너, 너에 대해서 커피를 이용해가지고 개질했던 거 다 알아, 나도. 안 봐도 알아. 그게 잘해주는 사람이니?
아 근데 그래 그래 아 어쨌든 간에 나 돈 벌게 해줬잖아. 어쨌든 돈 벌게 해주고 이렇게
그래, 그 몇 개월밖에 못할 인간관계였지.
돈 벌게 해주고.
너가 못나, 너가 못나서가 아니라, 그럼 나도 반대로 갈까? 나랑 살아줬으니까 나는 그걸 다 참아야 되니? 그건 아니잖아.
아 몰라 눈 그건 모르겠고 나한테는 그랬거든. 아, 내가 내가 느끼기엔 내가 느 그러니까 내가 느끼기엔 그랬거든.
그래, 존중해. 존중해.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누나 아 나 이렇게 좀 배- 뭔가 대종이 형을 좀 이렇게 어 대종이 형을 좀 이렇게 배신하고 등에 칼 꽂고 이, 이런 행동들이 계속 죄책감에 시달려왔었어요. 지금 계속 누나 만나면서.
그럼 아예 그냥, 아, 그래서 그 번호도, 그럼 거짓말 한 적 있어, 없어, 나한테?
무슨 거짓말.
폰도 고장 난 거 아닌데 고장 났다고 한 거 코스프레 아니야?
뭐 지금?
응.
아 지금 안 돼 지금. 아 나오긴 나오는데 지금 어 액정이 잘 안 되고.
그러면은 그 폰 문자를 어쨌든 지금이 아니라 아까 전에, 아까 전에 봤을 거잖아.
문자는 보여. 어 문자는 보여. 어.
아까 전에 봤을 때 고민하다가 왜 지금 또 문자를 한 건데?
맞지? 그거는 너가 설명해.
음, 뭐 누나한테 이걸 어떻게 풀어서 얘기할까 고민을 하고 있었지. 어.
뭘 풀어서 고민해. 네가 쌍 까면 끝나는 관계인데.
음. 이거-
맞잖아. 아, 너가 독한 놈이면 쌩 까면 끝나는 거잖아. 내가 널 붙잡고서 뭐 만나줘 이지랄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아, 그래도 그 누나, 그래도 누나가 나한테 잘해줬는데 좀 그,
넌 지금 똑같잖아, 태도가. 백 씨한테도 그렇고 나한테도 똑같고 이도저도 아닌 거잖아.
어, 어, 최대한 그냥 누나한테 상처 안 주고 잘 말하고 싶었는데 내가 말을 못하니까 좀 생각을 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넌 날 만나면 좋아해. 그러다
누구야? 누구야? 잠시만요. 누구?
혼자 있으면 망상이 드는 애 뿐이야. 팩트는 그거야. 너가 또 그 세계에 빠진 거지, 생각이. 너 마지막으로 만나기 전까지 어땠는지 기억도 안 나지? 그래놓고 또 이제 헤어지고 나면 죄책감 또 막 나부라는 소리하고 있어. 너가 나쁜 사람의 뜻은 절대 아니고.
아, 누나를 기만한 적은 없어. 근데 진짜 제- 정말 불안하고 죄책감이 느껴서 그래, 진짜. 어,
내가 느껴야 될 판인데 너는 네가 느끼냐?
나도, 나도 느껴.
아니, 나는 안 느낀다고. 걔가 나한테 한 게 있는데 느낄 수가 없지. 너는 봐라. 일 안 한다고 끝나면 끝나잖아, 관계가. 나는 끝내지도 못하고 있는 사람이야. 난 진짜 괴롭겠지. 그거와 상관없이 너한테 연락을 했더니 너가 어쨌든 너 연락 받은 거야. 근데 너가 나한테 뭐 죄책감 느끼게 뭐 있어. 나한테 미안할 건 없지.
아, 누나한테, 누나한테 죄책감을 느끼는 게 아니고 나는 그 형, 형한테 죄책감을 느낀다고.
그러니까 너가 나한테 미안할 것도 없다고. 나한테도 미안해서 뭐 미안해서 뭐 연락을 받았다며. 네가 좋아서 연락해놓고. 너가 쌩까도 되는 거잖아. 미안하지 말든.
아, 아, 그래도 사람과의 사람 관계가 쌩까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맞잖아.
뭐 막,
그래놓고 바, 번호도 바뀌었다 얘기해줬잖아. 좋아하니까 하는 행동이지. 내 말은 그렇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 그러니까 누, 누나가 싫은 적은 없어. 근데, 음, 음, 양심상으로.
그래. 말이 너무 많아. 말, 더운데 말 많이 하지 마. 됐어.
근데 나는 누가, 난 이게,
응, 그만해. 똑같은 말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지금은.
이게
잠깐 좀 있어봐.
말 좀 하자.
다물고 있어봐. 그만하라고. 너 똑같은 얘기 하잖아. 질려. 야, 내가 못 알아듣니? 못 알아듣는 사람 아닌데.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데 핵심만 얘기해봐.
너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잖아. 날 끊어내지도 못하고. 그게 네 고민이겠지. 정확하지? 죄책감은 죄책감이겠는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니까 어? 연락은 하는데 어떻게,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라고 징징대는 것밖에 안 돼.
그래놓고 저번에 뭐 이혼하고 오라는 식으로 얘기했잖아. 똑같진 않지만은. 넌 이혼하고 가도 똑같은 얘기 할 것 같아.
아, 이, 아니, 아, 누나,
봐라. 내가 물어볼까? 그럼 지금 하나 물어볼게. 내가 만약에 법적으로 깨끗해. 넌 그럼 다르게 태도할 거니 나한테? 확실히 지금 얘기해봐.
뭐라고?
내가 만약에 법적으로 깨끗해. 그럼 다르게 태도할 거냐고. 이랬다, 이랬, 이랬었던 사람인데 너가 나한테, 나도 내가 너 보는 게 있잖아. 너는 착한 사람 좋아. 근데 너가 이거 가지고, 이 이슈 가지고 계속 똑같은 얘기를 했었잖아, 나한테. 날 기억에 남게 했잖아. 그러면 내가 법적으로 깨끗한 상황이 되면 너는 이런 얘기 그만할 수 있냐고. 너 성격 너가 아냐고. 아니잖아. 또 반복할 거 아니야? 혹시나? 어떨 것 같아?
아, 그렇다고 이혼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어? 아니, 네가 네 하는 건 아니야. 어차피 내가 결정해, 이 바보 멍충아.
아, 이게 나, 나 때문에 뭐 이혼하지 말고.
네 때문은 아니라고.
아, 나, 나는 그게 가정 깨고 싶지 않아.
네 때문이 아니라고. 봐봐. 너, 내가 만약 법적으로 깨끗하잖아? 그러면 나는 너한테, 너를 만나자고 해도 너는 그 얘기를 꺼낼 거라고. 나 때문에 이혼한 거냐, 아니냐고. 난 아니라고 분명 얘기해도 넌 그럴 거라자, 그럴 거잖아. 맞아? 너 장담 못하지, 너 성격, 솔직히.
아, 나, 나, 아, 나는 지금, 대, 난 대종이 형한테 미안해서 그래, 지금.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라 법적으로 내가 깨끗한 상황에 향후에 되더라도 너는 옛날 얘기 꺼낼 거냐고, 이렇게 똑같이. 그걸 확실히 얘기하라고.
아, 나중에 법적으로, 이거 한마디로 확실하게 이혼을 하면은, 또,
아니, 그러니까 그때, 그때 이 성격 아닐 거냐고, 그때는. 이런 말 안 할 거 같냐고. 너가, 알- 너를 알 거 아니야. 난 너를 잘 모르니까. 너 성격 너가 알 거 아니야. 뭐 과거 운운하면서 똑같은 얘기 할 거냐고. 그때는 안 할 거야, 할 거야. 야, 이혼하면 다른 남자한테 가야 될 거 아니야. 너가 똑같은 식으로 할 거라면. 넌 어차피 남자를 만날 거고, 나는. 야, 이 꽃다운 나이에 안 만나겠냐? 근데 너를 선택지에서 배제를 시킬지 말지도 나 내 고민이잖아. 너 똑같이 이렇게 할 거면 난 딴 남자한테 가지. 그때는 고칠 게 없는데. 백씨 얘기 할 거야, 안 할 거야? 내가 나중에 향후에 깨끗하게 되더라도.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것만 딱 얘기해. 그것만 고민돼, 난 지금. 잘 모르겠지? 너 성격 너?
아, 아, 그게 아니고 누나, 내 얘기 들어봐봐.
아니, 지금 내가 물어보는 거에 대답을 해. 그런 다음에 나도 지금 결정할 거야, 나는. 너는 절 결정 못하니까 내가 결정할게. 내가 나중에 법적으로 깨끗하게 돼서 너한테 연락했어. 그러다가 좋게 또 만났어. 근데 어느 순간 백씨 얘기 네가 먼저 꺼낼 거야, 안 꺼낼 거야? 그것만 딱 얘기해.
아, 나는, 나는 먼저 안 꺼내지.
그래? 그거 확실한 거지. 그 성격은 확실한 거지. 너가 너 아니까, 맞지?
어.
어, 지존이 있는 거 확실하지? 그럼 참고할게.
아,
참고할게. 끝났어. 끝났다고 다.
뭐가?
내가 알아서 생각한다고. 어? 백씨가 존나 왔다 갔다 하는 성격에서 질려서 떠나는 거야. 나한테 그 핵심적으로. 약속 하나 지킨 적 없고. 떠나게 되더라도. 니랑은 상관없어. 내가 남자가 너밖에 없겠냐? 병신 같은 놈아?
무슨 지가 주인공인 줄 알아, 인생에. 너는 오만해. 내 얘기를 귀담아 듣지 않아. 네 양심만 얘기하고, 십새끼야. 아, 미안해. 취소. 네가 괴롭고 나발이고 내가 저 뭐 하자 그랬어? 어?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물어본 거에 대답은 확실히 해줬으니까 그건 내가 참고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냐. 너가 뭐 만난 거에 대해서 지금 뭐 내가 향후에 약속한 적도 없고 이 주변에 만났을 때 그것 때문에 괴롭다 이거는 그건 네 망상의 성격이고 너 병원 가봐야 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내가 너한테 그럼 연락 안 할게. 너 말대로 깨끗하게 됐을 때는 다시는 과거 말 안 할 자신 있다. 그런 성격이다라고 나한테 확신을 줬다라는 거가 지금 핵심이고, 내 일은 내가 자, 알아서 할 테니까. 뭔 말인지 알았지, 장원아? 응.
어, 나,
그리고 잘 지내고 있어.
나 그,
응, 응, 응. 어쨌든 잘 지내고 있으라고, 건강. 그리고 뭐야, 너무 그 망상하지 말고, 쓸데없는. 어차피 니랑 나랑 안 만나면 끝나는 거잖아. 만났던 것 때문에 괴롭다는 거는 그건 망상이고.
아, 나, 아, 나는 이, 이게 우리가 만난 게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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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다 알려질까 봐 그게 계속 두려워.
아, 끝났어. 네가 나한테 답을 안 했어야지, 그럼 오늘. 응. 그리고 알려줄 수는 없어. 왠 줄 알아? 뭘 한 게 없잖아, 계속. 그리고 예를 들면 꼬리가 길어야 되는데 길 것도 없고. 일단은 건강히 잘 지내고 있으라고 내 말.
어, 누나도 잘 건강히 지내고, 그,
그리고 알려질 일 없어.
우- 어, 우리 그냥 안 만났던 걸로 해.
내가 말, 네가 말할 게 아니고 그냥 서로 말 없이 눈치 보고 가만히 있으면 돼.
어, 어, 아, 우-
너는 너무 설명충이야.
아, 나는 어차피 말, 어차피 나는 말할 사람도 없으니까 그 누나만 입 다물고 있으면 돼.
니나 잘해. 딱. 니나 잘하시면 솔직히 걱정하지 말고. 어쨌든 네 그 징징대는 꼴도 지금 꼴도 싫고, 중요한 거는 아까 내가 물어봤던 거에 대한 대답을 들었으니까 어, 응, 알았어.
나, 나, 아, 나, 나, 누나가 싫어, 누나가 싫어서 이러는 거 아니야, 알지?
알아, 알아. 씨. 내가 다 보냐? 다 아니까 물어본 거잖아. 아까 질문도 내가.
아, 누, 누나가 싫었으면 아예 연락도 생각했지.
어쨌든 또 설명한다. 알았다고. 힘드니까 저기 너무 음,
나 정말 불안하고, 불안하고 두려워서 그래, 진짜. 어.
알았어. 아, 알았어.
나 계속 동굴 속에, 동굴 속에만 있었어. 어.
나올래? 그래서? <laughs>
아, 아, 누나,
나오고 싶은데 나오지도 못하고. 하여튼 어쨌든 거, 건강 해치지 말고.
일단은 누나, 그, 우리, 누나 절대 내 얘기하면 안 돼, 진짜.
그러니까 네 마음이 내 마음이니까 제발 설명 좀 그만하라고. 짜증나니까. 알겠어? 좀 잘 저기
잘 지내고, 잘 지내고 있어.
알았어. 그리고 어쨌든 내가 결정적일 때 연락하면 그땐 잘 받고. 알았지?
아, 뭘 또 결정적인데 연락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때는 너가 양심의 가책이 없을 때가 되겠지.
그때가 언젠데.
눈치가 없어? 그걸 네가 뭘 지금 그래. 내가 알아서 할 거고 그거. 너 언제 취업할 거야 라고 니네 엄마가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어이없어. 알았어? 아무튼 꼬리에 꼬리 무는 거 그만하고. 어쨌든 뭐 잘 지내고 있어. 알았지?
여름 저기 더위 조심하고.
절, 절, 절대 디제이한테, 디제이, 디제이한테 내 얘기하지 마.
일절만 해. 아, 존나 질리네, 씨. 짜증나가지고. 하여튼 잘 지내고 있으라고. 어?
뭐라고?
잘 지내고 있으라고 일단은. 알았지? 안 들려?
연락,
들려? 괜찮아? 들려?
누나 그동안 고마웠고,
아니, 됐어. 하여튼 잘 지내고 있으라고. 알았지?
여보세요?
어, 들려?
어, 들리는데,
어, 어. 그러니까 잘 지내고 있으라고. 알았지?
아니, 그, 아,
<laughs> 어, 들려?
누나, 여보세요?
괜찮아?
아,
좀 잘 안 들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잘 들리는데, 아, 이걸 어떻게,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어, 어. 그러니까 잘 지내고 있으라고. 간단히 해. 아, 씨, 연애 개구자.
아니, 아니, 그, 아, 누나,
누나도 잘 지내면 끝나는 거야. 잘 지내고 있으라고 너도. 알았지? 어?
아니,
왜 또 이래? <laughs> 왜?
아,
잘 지내고 있으라고.
아, 나, 아, 계속 이거,
약간 끊어야 될 거냐, 전화를. 아, 네가, 네가 질질.
아, 전화, 전화를, 왜- 전화를 왜 끊어? 아, 뭐, 뭐, 바빠?
아니, 안 바쁜데 잘 안 들린다며. 괜찮아? 들려?
아, 들리긴 하는데,
아, 그래? 들려? 그럼 됐어. 괜찮네, 그럼. 다행이네. 왜? 보고 싶어서 그렇지? 그래도 참아, 임마. <laughs>
아니, 아, 무서워, 나 진짜.
어쨌든 내가, 그러니까, 아까 잘 지내고 있으라고. 연락 계속 안 하고 있다. 내가 결정적일 때 한 번 할 거야.
아, 누나, 뭐 결정적일 때가 뭔 말이야.
이혼하고 바로 연락할게. 서류 다 정리되면.
그럼 이혼할 때 내 얘기 할 거 아니야.
네 얘기를 왜 해? 네가 뭔데 나한테. 내가 너 때문에 이혼할 사람으로 보이냐? 네가 뭔데? 이렇게 말하면 마음 편해? 어쨌든 잘 지내고 있어.
아,
빨리 끊어.
아, 누나가 내 얘기, 내 얘기 할까 봐 무서워서 그래, 진짜.
쓸데없는 소리 그만해. 네 때문에 이혼하게 되진 않아. 난 그 사람 경찰에 신고하고 족칠 거야. 너랑 상관없는 문제들이 많으니까 제발 짜져 있을래?
나, 나랑 엮어서 이혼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네가 뭔데?
아니, 그냥 그런,
너가 내 인생, 야, 까놓고 물어볼까? 너가 내 인생 책임질 거야? 아니지. 너가 나한테 뭘 영향을 끼칠 건데? 아니잖아.
아, 혹시라도 그럴까 봐 무서워서 그렇지.
그럴 건덕지가 안 되지, 너는. 다른 오빠를, 다른 남자들을 끄집어내겨야지. 그런, 그런, 그런 정도 위대한 일을 하려면 제대로 된 인간으로, 어? 파워가 있는 애로 해야지. 넌 뭐, 어, 넌 뭣도 아니니까 좀 가만히 있으라고.
내 얘기만 하지 말아줘.
너 오버해서 내 이런 말, 그러니까 이런 멘트를 너가 유도하는 것 같아.
아, 알았어, 가만히 있을게.
좀 가만히 있으라고. 끊으려고 하면 끊지도 않고. 잘 지내고 있어. 알았지?
아, 알아,
알았냐고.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오늘 우리 연락한 사실 없는 거다.
음. 그러니까 잘 지내고 있으라고.
어, 우리 사실 오늘 연락할,
잘 지내고 있으라고. 똑같은 말 하지 마. 정신병자처럼 보이니까.
나 정신병자 맞는데?
그러니까 잘 지내고 있으라고. 헤어지잖아. 끊어야 될 거 아니야, 전화를. 잘 지내고 있으라고. 너는 할 말이 그거밖에 없냐?
잘 지내고 있을게.
그래. 너도 나한테 해야지. 그렇지. 너는 내 안위는 걱정이 안 돼?
걱정되지.
그러니까 좋게 좋게 하고 끝난 거야. 알아서 책임지고 살고. 잘 지내고 있어, 너도. 알겠지?
연락 안 할 거야?
하지 말래매. 불안하죠. 아, 너는 이랬다 저랬다. 아, 씨발, 이럴 거면 그냥 만나서 얘기하든지. 족같아, 지금. 짜증나.
아, 아, 아니, 만나는 건 무서워. 또, 누, 누가, 누가, 누가 볼까 봐.
무섭기는 모텔 하나 들어가시면 되지.
아,
아, 그러니까 그 모텔에 들어가 있든지 아니면은
아, 아니야.
그건 말든지. 어쨌든 자은아 잘 지내고 있어. 알았지?
뭐야, 진짜 이혼할 거야?
아이씨. 인생 제일 괴로운 건 나야. 너야 옆에서 주접이나 사는 거지.
아니, 그래, 아니, 아니, 구, 아니, 굳이 뭐, 이렇게, 나 때문에 이혼할 필요 없어.
내가 제일 괴로운 사람이야. 너 때문이 아니라고 얘기했는데 너 미친 새끼 아니야? 너 똑같은 말 똑같이 하면 진짜 너 진짜 정신병자 취급한다? 너 때문이 아니야. 야. <laughs> 너 때문이었길 바라는 거냐? 야, 너가 뭔데 너 때문에 이혼해?
아니야.
너가 나 먹여 살릴 거 아니잖아. 그런 남자 때문에 겨, 이혼하는 미친 새끼가 있냐? 어떤 미친 여자가? 그냥 내가 참다 참다가 어느 순간 얘를 빼야 될 때가 올 거 아니야. 내가 뭐 십 년 만년 얘랑 살겠냐? 내가 병신이냐? 야, 나, 내가 얘, 얘랑 십 년 만년 살아야 돼? 자은아, 네가 얘기해봐. 내가 얘랑 십 년 만년 살아야 돼? 안 아깝니? 네가 봐도 아까운 여자 아니니? 내가 십 년 만년 살아야 돼? 할머니 될 때까지? 아니지.
아, 어,
네가 말해봐, 객관적으로. 아, 네가 말해보라니까? 아니잖아.
어, 어,
맞잖아. 그러니까 나도 내 살 궁리를 한다는 거지. 어쨌든 잘 지내. 이제 끝이야. 나 덥다. 밖에 나와가지고. 자, 나 잘 지내고 거기 뭐야. 에어컨 고치고 지내 좀. 아우, 진짜. 뭐하고 지내는 거야. 나 이제 끝났다. 잘 지내고 있어.
어,
보고 싶다.
잘 지내고 있으라, 잘 지내고 있으라고?
어. 왜 또 이래, 씨. 미친놈 같아. 아니, 보든지. 야, 나도 무서워. 너만 무섭겠냐. 난 더 무서워. 근데 이렇게는 안 살 거야. 오랫동안은 안 살 거야. 언젠간 끝나.
그럼,
자연스럽게 끝날 때 너한테 바로 연락할게. 니 때문은 아닐 거고.
편하게 살고 싶다. 나도 마음 편하게.
그럼, 아, 그럼 누나 일단은
음,
내 이야기 하지 말고 잘 살고 있어.
이야기를 할 일이 없어. 없어.
아, 일단, 일단 무슨 말인지, 아- 일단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이야기 나올 일이 없어. 너나 폰 관리 잘하고 있어, 얘들아.
무슨 관리?
폰, 휴대폰 관리나 잘하라고.
아, 그건 누, 누구보다 잘해. 아무도 없어.
나도 없어. 이 십새끼 빼고는.
음.
어, 걱정하지 마. 뭐, 뭐, 친구들한테 네 얘기를 왜 하냐? 너 알지도 못하는.
아, 누, 누나, 그 솔직히 말해줘.
그냥, 뭐를?
누나, 나, 누나, 나 말고도 그, 또 있지.
남자이냐고?
남자 또 있지.
없어. 야, 너 질투가 있, 아니, 없다니까?
아, 괜찮아, 말해봐. 나 말고 없다.
계속, 계속, 계속 물어보면 네가 이상한 새끼다? 너가 나를 안 믿는다는 뜻이야. 야,
아,
내가 굳이 그러고 살아야 되니?
아니야, 그게 아니고 그냥 궁금해가지고.
없다고 얘기했지.
그래, 알았어. 혀- 그, 누나 일단은 우리 오래, 오랫동안 조용히 지내고 있자, 일단.
어. <laughs> 알았어. 걱정하지 마.
무슨 말인지 알지?
왜 몰라?
아, 나 일단 지금 상태는 너무 불안해, 진짜. 어,
아, 알았어. 좀 닥쳐. 아, 씨, 이 새끼 입, 입술로 입을 막고 싶네. 아, 씨.
어, 일단, 이- 이- 일단 오랫동안 조용히 있자.
짹짹대네, 진짜. 진짜 참새 같아, 씨.
어,
알았어. 여름 저기 잘 보내고 건강 해치지 말고, 알았지?
어, 어, 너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그리고 뭐 불안한 거 이런 거 생각하지. 어차피 당분간 안 나고, 안 만나고 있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
어, 건강하게 잘 지내고, 이거 세간에 알려지면 안 된다.
알았어. 나, 내가, 내가 더, 내가 더 원하는 거야.
무- 나 무슨 말 하는지 알지?
너나 떠들지 마.
아, 난 떠들 절대 안,
너, 너 참, 참새 같아가지고 짹짹거릴 것 같아. 자다가 짹짹거릴.
난, 난 절대 비밀 지켜.
<laughs> 응.
누나만 잘 지키면 돼.
야, 난 장난 아니야. 난 철벽이야, 심지어 남자한테도. 니니까 막 저 이렇게 뒹군 거지. 고마운지가 않아, 이 사람.
아, 고맙지.
<laughs> 응, 어, 알았어.
일단, 일단 누나 고맙고, 나한테 이렇게 잘해줘, 잘해줘서 고맙고, 어, 일단,
응. 나도 고마워. 우리 보안 철통 잘 지키고 있자, 일단은.
어, 일단 오래, 오랫동안 조용히 있어. 내 얘기하지 말고. 어,
알았어.
어, 나,
그래야지 너를 나중에라도 다시 만나지. 내가 조시, 조용히 있어야지. 당연한 거 아닌가?
음, 아, 아니, 누나가 싫으면 연락 안 해도 돼.
아까 내가 알아서 할게.
응?
내가 알아서 한다고. 잘 지내고 있어.
어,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야,
밥도 잘 챙겨 먹고.
누나, 진, 누나 진짜 집에서 진짜 그 디제이랑 대화를 안 해?
그 새끼 얘기도 하지 마. 존나 소름 끼쳐. 나 집구석에 맨날 밤에 들어가. 열 시 넘어서.
왜?
너 같으면 하고 싶냐?
존나, 너, 너 내가 봤을 때 백대종 질투하지? 보니까 백대종도 질투하네. 질투 존나 심하네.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질투가 아니고, 나 지금,
그럼 물어보지 마.
그때까, 그, 아, 그 형한테,
어차피, 야, 너 어차피 이혼, 아까, 아니, 그러니까 이혼한 뒤에는 관심 가져. 지금 생활 물어보면 그냥 족같으니까 너까지. 알았어?
알았어.
어, 눈치껏 해. 너도.
나 눈치 없어.
그러면 짹짹거리긴 하지.
그래, 아무튼,
잘 지내고 있어. 어, 그래.
아,
어쨌든 간만에 통화해서 좋긴 한데, 어쨌든 잘 지내고 있어.
어.
당분간은.
아, 이, 이 폰으로, 이 폰으로 해.
다음에 만날 때까지 잘 지내고 있어. 어, 야, 그 폰 이제 삭제해버려.
아, 아, 왜냐, 그, 왜, 다른, 다른 폰은 혹시라도 누가 볼까봐 내가 지금 이 폰으로 하는 거, 하는 것도 있거든.
백대종이 너 번호 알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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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차라리.
어.
차라리, 어. 왜냐면 백씨가 네 번호는 모를 거 아니야. 맞지?
이거, 이거는 누나밖에 몰라.
어, 너무 좋다, 야. 아, 근데 또 나 때문에 요금제 더 내는 거 아니야?
어.
그런 건 아닌가?
아, 그건 신경 쓰지 말고.
아, 알았어. 고맙다, 야. 보안, 보안 잘해줘서.
어, 보안이, 난, 아.
생명이지. <laughs>
그래, 아무, 아무튼, 절대,
자은아, 진짜 보고 싶다. 아, 많이 참았지. 연락 안 하고. 아,
아, 나 진짜, 나 누나가 폭로하면 나 진짜 자살할 거야, 진짜.
어차피 내가 먼저 자살해. 뒤져도 내가 먼저 뒤질 거야. 걱정하지 마. 너 때문이 아니라 다른 걸로 내가 먼저 뒤- 뒤져도 내가 먼저 뒤- 뒤진다고.
어, 알았어.
괴로운 게 내, 가장 나니까. 어쨌든, 이제 그만 찍자.
아, 누나 그, 누나 비, 비밀 잘 지키고, 그, 일단 잘 지내고 있어.
끊자. 알았어. 밥 잘 챙겨 먹어.
어, 끄, 어, 누나 고마워, 끊어.
어, 빠이빠이.
어, 어, 나, 나, 여보세요?
어, 어.
어, 나 지금, 뭐, 나, 누, 누나가 싫어서 이러, 이- 싫어서 이러는 거 아닌 거 알지? 어,
알았다고. 어여, 끊자. 계속 똑같은 말 하겠다, 서로.
어, 아, 알았어. 그, 어, 빠빠.
빠이빠이.
어, 어, 누나 끊어.
어.
어.
이 통화가.